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도 평안히 보내셨습니까? 밤이 깊어지고 사방이 고요해지면 문득 먼 옛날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갈 때가 있지요. 오늘 이 영상을 찾아와 주신 선생님께서는 어쩌면 제사상 앞에서 절을 올린 뒤거나 장롱 깊숙이 넣어둔 낡은 앨범을 꺼내보시고 조금은 쓸쓸한 마음이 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밤은 우리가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둔 이름, 불러도 불러도 그리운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조용히 나눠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갑작스럽지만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꿈에 나오신 게 언제입니까? 꿈속의 두 분은 웃고 계셨습니까? 아니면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 듯한 얼굴이셨습니까? 사실 며칠 전 저는 오랜만에 어머니 꿈을 꾸었습니다. 부엌에서 도마를 달그락거리는 소리, 보글보글 끓는 된장찌개의 구수한 냄새, 눈을 떴을 때 베개 잇이 눈물로 축축하게 젖어 있더군요. 아, 살아생전에 전화 한 통이라도 더 드릴걸, 맛있는 고기 한 번 더 사드릴걸, 그런 후회의 마음이 밀물처럼 밀려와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 중에도 비슷한 아픔을 가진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고향집에 내려가는 걸 차일피일 미루고 말았던 아드님들, 내 자식 키우느라 정신없어서라며 엄마의 외로움을 모른 척했던 따님들, 부모님이 정정하실 때는 언제든 계셔줄 거다라고 착각하고 살지요. 그리고 막상 떠나보내고 나면 우리는 땅을 치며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해드릴 걸. 그때 왜 그렇게 짜증을 냈을까? 특히 우리 50대, 60대, 70대는 부모님을 떠나보낸 고아가 된 세대입니다. 문득문득 나는 참 불효자였구나 라는 생각이 가시처럼 가슴을 찌를 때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들, 오늘은 같은 아픔을 가진 친구로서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부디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선생님은 결코 불효자가 아니었습니다. 부모라는 존재는 참 바보 같은 사람들입니다. 자식이 비싼 옷, 좋은 용돈을 주는 것보다 내 새끼가 매일 밥 굶지 않고 건강하게 웃고 사는 것, 그저 그것 하나만을 평생 소원하셨던 분들입니다. 선생님이 일 때문에 바쁘게 뛰어다닐 때 부모님은 조금 외로우셨을지 몰라도 그 이상으로 사회에서 제 몫을 다하는 우리 아들을 자랑스러워 하셨을 겁니다. 선생님이 자식 키우느라 땀 흘릴 때 부모님은 어엿한 부모가 된 우리 딸을 대견하게 바라보셨을 겁니다. 선생님의 그 치열했던 바쁨이야말로 부모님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안심이자 훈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죄송해요 라고 울지 마십시오. 그 대신에 지금 선생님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 주십시오. 따뜻한 밥 한 그릇 먹으며 아, 맛있다 하고 웃어주십시오. 좋은 풍경을 보며 참 곱구나 하고 감동해 주십시오. 선생님이 지금 이 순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이자 제일 가는 제사상이 될 테니까요. 만약 사무치게 그리워지면 하늘 한번 올려다 보십시오. 낮의 해님도 밤의 달님도 모습은 보이지 않아도 부모님은 언제나 넉넉한 웃음으로 선생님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 지금 잘 살고 있어요. 그렇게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는 것만으로도 분명 바람을 타고 그 마음이 전해질 겁니다. 선생님들은 부모님과의 추억 중에서 무엇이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아버지와 마셨던 막걸리 한 잔, 어머니가 무쳐주신 나물 반찬의 맛, 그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추억을 댓글창에 남겨주십시오. 글로 남기는 순간 그 추억은 더 선명하게 우리 곁에 남으니까요. 그리고 혹시 괜찮으시다면 또 이곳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눌러 우리의 인연을 맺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선생님들의 따뜻한 응원이 이곳을 지키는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선생님 가슴에 박힌 묵은 가시를 조금이라도 녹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